레디 액션!
안녕하세요. 우리는 해피
오누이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이벤트 날이에요. 예.
우리 해피오누이가
40만 조회수 돌파했대요. 전에 10만 조회수 돌파 이벤트 했는데요. 벌써 40만 조회수로 돌파했네요.
와!
저희가 쿠키를 4개 준비했습니다.
포핑 저희 영상 밑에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댓글에 반드시 이벤트 참여라는 글을 넣어주셔야 해요. 이벤트 참여, 그 뒤에 응원 댓글 끝! 간단하죠? 저희가 4분을 뽑아서 포핑 쿠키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상품은 타코야키 1개,
라면 만들기 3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앞으로도 해피오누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응원 댓글은 가장 정성스럽게 써주신 분을 제가 2개,
저도 2개,
총 4개 뽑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
설날을 맞이하여
노래 한 곡 불러보겠습니다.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에요. 꼭꼭꼭 댕기도 내가 드리고 새로 사온 신발도 내가 신어요. 안녕.